안녕하세요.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 여기 여주의 흥천면에 다육이 회원님이 사셔가지고 초대받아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이런 맛에 시골에 살지요. 너무 좋지요. 부럽습니다. 저도 이렇게 해놓고 살고 싶어요. 시골길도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가꾸면서 맨드라미도 심어놓고 이렇게 예쁜 개미취도 심어놓고 칸나도 있고 이렇게 예쁜 코스모스가 한들한들하고 음, 이렇게 내추럴한 꽃밭이 더 이뻐요. 인위적으로 막 갖고 놓은 것도 예쁘지만 이렇게 내추럴한 꽃밭도 얼마나 예뻐요. 너무 예뻐요. 겹봉숭아가요. 지금은 뭐 봉숭아 철이지요. 너무 예뻐서 아, 과꽃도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지요. 닭도 왔다고 반겨주네요. 닭들도 우리 왔다고 반겨주네요. 아이고 이뻐라. 과꽃 진짜 색상 예쁘다.
아줌마는 더 이쁜데?
너무 예쁘게 잘 갖고 노시네. 아유, 이러기까지는 얼마나 부지런하셔야 되는 거야. 이렇게 자연취도 있고 이렇게 항아리에다도 심고 화분에다도 심고 이렇게 이렇게 남편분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하지, 남편분들이 안 도와주면 이렇게 못한다고 안 그래도 그랬어요. 이렇게 예쁘게 잘 심어놨어요. 이렇게 높게. 와, 대단하다. 아, 많다. 아, 관리하기도 힘들고.
음, 와송. 와송 농장이네요. 항아리를 양쪽에다가도 이렇게 하고 시루에다가 시루마다 시루마다 화분마다 화분마다 다 해놨네. 아이고 이뻐. 아이고 더워서 오늘은 못 찍겠네. 오늘 또 엄청 덥네요. 아주 구석구석 구석구석 구석 구석구석을 아주 그냥 어쩌 그렇게 구석구석을 다 해. 또 장독대가 이쪽으로 있고 장독대 위에다가 여기는 해놨네요. 언제 시원할 때 와갖고 조곤조곤 찍어야지. 오늘은요 땀이 줄줄줄 흘러요. 아, 오토메 사과도 있네요. 오토메 사과가 다래다래 열렸네요.
아, 이게 이게 오른쪽 왼쪽이 내 건 오른쪽 왼쪽이 있는데.
음, 어마어마어마하네.
그 보물 찾으면 그거 준다는 거야?
아니요, 보물찾기 따로 있어요.
이거는 다 준다는. 이거는 저기 이거는 회장님이 가져온 거. 아니 나 저 누가 숨겼는지 모르지만 나 빨리 안, 안 써주면은 이거 다.
좋은 방법이에요. 이상입니다.